이제 화면 조정 시간이 있고 오늘의 오늘의 그 방송 분석이 올라가는데 그때 항상 이렇게 배경으로 자연이 나와요. 아. 그래서 그때 아마 그 설악산 어떤
네, 본 차량 계기판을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주행거리는 십육만 칠백 킬로미터 정도를 운행을 했고요. 어, 트립을 한번 작동해 보겠습니다. 네, 화면은 이런 식으로 전환이 되고요. 네, 옵션을 보시면 이렇게 핸들 리모컨, 그리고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그리고 공조 시스템, 유에스비, 에이유엑스 포트, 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블랙박스는 이렇게 그냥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이 잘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터치가 잘 되고 있고요. 지피에스 수신도 양호합니다. 네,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잘 보이고 있고요. 공조 시스템은 저희가 다 점검을 했고요. 지금 현재 정상적으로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오디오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핸들 쪽에서 네,
음악 들으면서 푹 쉰다는 이유를 알 것 같아요.
버튼으로 작동을 하시면 되고요.
네, 힐링 하십시오.
네, 이런 식으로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드미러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사이드미러도 작동이 잘 되고요. 네, 그리고 도어 락 버튼 한번 보겠습니다. 네, 락 버튼도 정상입니다. 네, 윈도우 스위치도 정상적으로 잘 작동이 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